옛날 옛적 정나라의 계암이라는 용하기로 소문난 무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화와 복이 어떠한지, 장수할지 요절할지 등의 운세를 정확히 맞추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심지어 얼마나 신통한지 사람이 언제 죽는지 날짜와 시간까지 꼭 집어낼 정도여서 꼭 귀신 같았습니다. 열자가 그를 만나보고는 심취하여 돌아와서 그의 스승인 호자에게 이를 알렸습니다.
저는 그동안 선생님의 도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선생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도의 껍데기만을 가르쳤을 뿐 도의 진짜 알맹이는 아직 다 전해주지도 않았는데 너는 참으로 도를 터득했다고 생각하는가? 암탉이 아무리 많아도 수탉이 없으면 어찌 알을 부화할 수 있겠는가? 너는 도의 껍데기를 가지고 세상과 싸우려 들었다. 그러니 남이 너의 관상만 보고도 너의 속을 쉽게 알아차린 것이다. 어디 시험삼아 그를 데려와서 나를 그에게 한번 보여보거라.
다음 날 열자가 계암과 함께 호자를 만나 뵙니다. 그리고 계암은 호자의 관상을 보고 난 뒤 밖으로 나와 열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선생은 열흘을 넘기지 못하고 죽을 것이요. 내가 그대의 선생에게서 괴이한 조짐을 보았는데 이는 죽죽한 재의 상이요.
안 좋은 이야기를 들은 열자는 훌쩍이며 호자에게 이 사실을 전하자 호자가 다독이며 말합니다.
아까 나는 그에게 땅의 겉모습을 보여주었다. 멍하니 움직이지도 않았다. 그는 아마도 나의 생기가 막혀버린 모습을 보았을 것이야. 다음에 그를 한 번 더 데리고 와 보거라.
다음 날에 또 열자는 계암을 데리고 호자에게 찾아갑니다. 계암은 호자의 관상을 본 뒤 밖으로 나와 다시 열자에게 말합니다.
다행이군요. 그대의 선생은 나를 만난 덕에 병이 다 나았습니다. 완전히 생기가 회복되었어요. 이는 생명의 싹을 의미합니다.
열자가 들어와 그 말을 호자에게 전하자 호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까 나는 그 무당에게 하늘의 모습을 보였다. 그는 아마도 나의 생기를 보았을 것이다. 그를 한 번 더 데리고 오면 재미있는 광경을 볼 수 있을 거다.
다음 날 열자는 계암을 데리고 다시 호자에게 찾아갑니다. 계암은 호자의 관상을 본 뒤 밖으로 나와 열자에게 말합니다.
당신 선생의 관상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현재 그의 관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관상이 일정해지면 다시 해봅시다.
열자가 들어와 계암의 말을 전하자 호자가 말합니다.
아까는 그 무당에게 허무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자는 아마 나의 음양의 기가 평형을 이룬 모습을 보았을 것이야. 이는 연못과 같은 모습이지.
허나 소용돌이 치는 깊은 물도 연못이요, 고요히 멈춘 깊은 물도 연못이며 흘러가는 깊은 물도 연못이라네. 연못에는 아홉 가지가 있는데 나는 그 중에 세 가지만 보여주었다. 아마 그는 정신이 없을 것이다. 이번엔 나와 같이 그를 만나러 가보자꾸나.
다음 날 열자와 호자는 개암을 만나러 갔습니다. 하지만 개암은 호자를 보자마자 정신이 나간 듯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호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내 본질 그 자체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내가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비우고 그에게 보여주니 저 무당은 내가 누구인지 전혀 알 수 없게 되면서 무너져 내리고 말았구나.
장자 제칠 편에 나오는 호자와 개암의 이야기는 점을 보러 가는 사람과 점을 봐주는 사람의 본질을 깨닫게 합니다. 사람들이 점을 치는 신보는 뻔합니다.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욕심부리는 것이죠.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바라고 불행을 마다합니다. 이 때문에 용한 점쟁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욕심을 부리다 보니 결국 마음을 잃게 되어버리며 그런 점쟁이에게 인생을 맡겨버리게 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길흉을 나누고 화복을 나누고 생과 사를 나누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이런 점괘 하나에 놀아나고 맙니다. 또 욕심을 부리기에 우리는 속마음을 들켜버려 질 나쁜 자들에게 놀아나며 위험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장자는 물길처럼 자연에 맡김으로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길흉을 판단하려는 자세가 가짜 무당에게 걸려들게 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올가맨다는 의미입니다. 신통한 가짜 무당 개암의 이야기에서의 지혜를 통해 길흉화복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으로 나아가길 기도합니다.